안녕하세요. 젠틀코인의 젠틀맨입니다. 그동안 채널을 거래소 가입 등의 간단한 영상으로만 소개해드리고 넘어갔었습니다. 이제는 구독자님들과 소통하고 성공적인 코인 투자를 돕기 위해 직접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라이브 방송도 자주 할 예정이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자, 각설하고요. 6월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현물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좀 아픈 달이었을 거예요. 5월이. 선물을 하시는 분들도 어라 좀 쉽지 않네? 라는 적지 않은 난이도에 당황하셨을 거라고 생각되고요. 제가 간단히 비트 시황에 말씀드리려고 바이낸스 날봉 차트를 가져왔습니다. 현재 비트코인은 약 한 달 반 동안 지루하게 지금 횡보하고 있어요. 자, 굳이 차트를 그려보자면 여기 25K 부근에서부터 위로는 한 31K까지 살짝 요 정도는 큰 의미가 없어서 이 정도로 지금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하고 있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사실 단기적인 차트 관점으로는 여기 요 라인 있죠. 예, 25.7K 정도. 요 라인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은 그래도 또 살짝씩 이렇게 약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, 이 박스권 안에서. 네, 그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. 다만 이제 역으로 생각했을 때 요 단기 저점 요 라인, 요 라인이 깨지게 된다면, 이렇게 순항하다가 이런 식으로 깨지게 된다면 저희 구독자님들도 예상하듯이 큰 하락폭을 보여주지 않을까, 그렇게 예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단기적인 박스권 말고 좀 예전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장기 이평선 요 라인과 요 단기 이평선 요 라인이 이제 슬슬 교차하려고 합니다. 이런 걸 뭐라고 하죠? 여러분 다 아시죠? 네, 수렴이 일어나고 있어요. 삼각수렴. 이런 자리에서는 보통 자리가 나오기 마련입니다. 무슨 자리? 위로든 아래로든 발산을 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요 살짝 애매한 요 박스권 안에서 바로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방향이 어느 정도 나오고 나서 들어가시면 좋지 않을까. 그리 길지도 않은 것 같아요. 한 이번 주나 다음 주 정도로 한번 나올 겁니다. 방향이 위로든 아래로든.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차트에는 퍼센트가 없습니다. 예, 차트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접근을 해요. 이 정도면은 여기 지지해주고 있고 올라갈 거니까 이때 사야 되겠다. 근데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세력들은 여기서 잠깐 retest를 했다가 빼기도 하고요. 페이크로. 그러다가 다시 올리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살짝 올렸다가 확 빼버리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차트는 이제 기본적으로 가져가시되 100%는 신뢰하지 말라는 말씀을 제가 또 드리고 싶어요. 지금 좀 조심해야 될 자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은 저는 관망 중이고요. 매매를 며칠 쉬고 있습니다. 5월에 비트코인이 워낙 이제 혼자서 도미넌스를 많이 빨아먹고 알트코인들 진짜 나락 많이 갔잖아요. 저도 알트코인 지금 몇 개 물려 있는데 분할 매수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하고 있어서 큰 상관은 없지만, 리스크 관리 정말 중요하죠. 코인 할 때 하고 있지만 이제 6월이나 7월 정도에 이제 세력들이 큰 그림을 그리면서 방향을 정하는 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다가 분명히 뭔가 나올 거예요. 어차피 여러분들 주식이라든지 뭐 코인 투자라든지 다들 하시는 이유가 꾸준히 장기적으로 하셔서 돈을 계속해서 불려나가고 결국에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함이잖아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반감기가 어차피 도래하거나 또 분명히 좋은 장이 올 수가 있어요. 현재는 지금 지루한 횡보장인데 주식장도 요즘 굉장히 많이 살아났잖아요. 그러면서 앞으로 이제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분석하고 예측하면서 이 코인 시장에서 최대한 이제 돈을 벌기 위한, 살아남기 위한 그런 방향으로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 이 채널을 만들 때 채널명을 이제 멋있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, 개인적으로 이제 혼자 운영하는 만큼 채널명을 바꿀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좀 멋있는 <laughs> 아니면 상큼한 뭐 이런 네이밍이 있으면은 채널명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이벤트를 할 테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